안녕하세요. 칠월 십구일 수요일 아침 아침의 묵상, 오늘은 신명기 팔 장 말씀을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신명기 팔 장 말씀은 어, 어제 칠 장 말씀과 어떻게 보면 연장선에 있는 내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명령을 지켜라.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게 되면 내가 너에게 복을 더하겠다, 보상하겠다, 뭐 이런 내용이거든요. 어, 교회 안에서 가끔 가다가 그런 간증이라는 걸 하게 됩니다. 근데 이 간증은 어떤 것이냐? 내 현재의 삶 속에서 그런 겪게 되는 여러 가지 그런 체험 속에서 내가 믿고 있는 그 하나님의 존재를 증언하는, 하나님의 그 존재를 고백하는 그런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 조금은 아쉬운 게 이런 간증이 내가 믿고 있는, 내가 신뢰하는 그 하나님의 존재를 드러내는 데에 더 초점이 맞춰지는 것이 아니라 간증하는 사람이 어떻게 해서 더 많은 것을 누리게 되고 어떻게 더 큰 명예를 얻게 되고 유명세를 타게 되는지, 더 큰, 더 많은 스펙을 쌓게 되는지에 대한 관심이 더 많아지는 게 조금은 안타까운 현실인 거죠. 어, 우리의 신앙이 신명기 팔 장 일 절에만 초점을 맞추게 되면 약간 이런 간증이 좋은 거지만 간증이 아주 조금 우리가 생각했을 때 부족한, 그리고 염려스러운 부분이 초래되는 그런 상황이 있게 되는 이유가 바로 이 팔 장 일 절에만 우리가 머물러서 우리가 신앙생활이 이런 것이다라고 딱 각인이 되면 이렇게 조금 안 좋은 그런 부정적인 그런 상황이 초래해 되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어떤 말씀이냐면 우리는 무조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해야 된다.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야 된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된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게 될 것이다. 여기에만 딱 각인이 되어서 딱 이렇게 프레임이 딱 이렇게 딱 각인이 되어 있으면 우리의 신앙생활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의 모습이 나타나지 않는다는 거죠. 어, 경직되어지고 그리고 하나님을 어느 자그마한 틀 안에 갇혀버리는, 갇혀서 그 하나님을 드러내는, 그리고 또 그런 하나님으로 인식하게 되는 그런 부정적인 그런 결과를 초래하게 되는 거죠. 이 팔 장 말씀에는 하나님께서는 어, 이런 의도로 말씀하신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리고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또 하나님께서 행하신 그 모든 것들을 너희들은 기억해라 라고 말씀을 해주시는 것입니다.
어, 그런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 출애굽을 하고 나서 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땅으로 가는 그 여정이 하나님께서 인도하셨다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다면 정말 편안한 길로 하나님의 그 능력으로 모든 것들이 일사천리, 모든 것들이 평안하게 모든 문제가 어, 잘 이루어지는 그런 상황들로, 상황들로 이끌어 갈 것이다, 가 주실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막연하게 생각을 하실 겁니다. 또 그렇게 생각을 했을 거예요. 하지만 그 유대인들이 출애굽하고 나서 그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 전까지는 너무나도 힘든 여정이 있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 여정 가운데에 그 광야에서 사십여 년이라는 그 시간 동안 헤매고 그리고 정말 힘들고 어려운 그런 시간을 거친 다음에 비로소 이제 약속의 땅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되는 그런 장면인데요. 이 장면 속에서 우리는 한 가지 생각해야 될 것은 바로 하나님을 기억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근데 이 기억은 과거에 어떤 것을 해주시는, 과거에 어떻게 축복해 주시는 그런 하나님만을 생각하는 그런 모습에서 딱 갇혀져 있는 우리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고요. 저희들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이런 과거에 얽매이면, 그리고 과거에 어떤 것을 베풀어 주시는, 축복하시는 하나님만 생각하게 된다면 어떤 물건이나 어떤 상황이나 어떤 것들이 이루어지는 그런 모든 그런 순간순간들을 보면서 하나님을 각인시키는 그런 일들이 생기게 됩니다. 물론 그것이 나쁜 것은 아니에요. 어떤 상황이나 어떤 인물을 보거나 어떤 일이 벌어졌을 때, 그리고 또 어떤 물건을 봤을 때 하나님을 떠올리게 되고 하나님께서 행하신 그런 것들을 기억해낼 수 있으면 좋겠죠. 그러나 믿음이 거기에서만 딱 갇혀져 있어가지고 그 물건만이, 또 그렇게 해주시는 것만이 하나님의 축복이라고 잘못 오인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또한 우리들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우리도 그런 상황 속에서 어떤 일이 벌어져야만, 그런 상황이 벌어져야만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해주시는 것이고 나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것이다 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잘못된 기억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음성을 계속 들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십 절 말씀에는 그렇게 표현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이 여호와께 순종하지 않으면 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 지금 묵상을 하고 있는 이 성경책의 버전이 이렇게 표현이 되어져 있지만 다른 버전에서는 어, 이 순종이라는 표현을 청종이라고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잘 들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잘 들어야 순종할 수 있고요. 또 그 말씀대로 행할 수 있고요. 또 하나님의 의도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제대로 파악을 할 수 있고 깨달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계속해서 과거에 어떤 것을 얽매여서 하나님의 음성을 이것이 하나님의 음성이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다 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음성은 과거에 임하시는 또 과거에 임하셨던 그 모습만이, 그 말씀만이 하나님의 음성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지금 현재도 나와 함께 해주시고 지금 현재도 나에게 말씀해 주시는 그런 살아계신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믿어야 될 것입니다. 그렇기에 과거에 이렇게 했고 이렇게 말씀하셨던 것이 정말 하나님의 뜻이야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현재 내가 살고 있는 이 상황 속에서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 또한 우리는 들을 준비가 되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무조건 하나님께 순종해야만 복을 받습니다 라고 생각하면서 과거에 어떻게 했던 그런 사람들과 똑같이 그렇게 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또 그렇게 행동을 하려고 하고요. 또 그렇게 상황이 벌어졌을 때 그런 선택을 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물론 그것이 백 퍼센트 틀렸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현재 내 삶 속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은, 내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뜻은 그것이 아닐 수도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인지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에 오늘 하루 저와 여러분들은 어, 내가 하나님을 어떤 하나님으로 기억하고 있는지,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고 어떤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묵상해보는 어, 그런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여전히 어제와 수천 년 전에 임하신 그 하나님처럼 또 그렇게 임하셨던 하나님의 음성이 오늘 나에게도 음, 말씀하실 수도 있고요. 오늘 나에게 특별히 또 말씀하시는 부분도 있을 것입니다. 어떤 것이든 하나님의 음성을 잘 듣고 또 하나님의 그 역사하심을 잘 기억하면서 하나님과 동행하시는 오늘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